That's my boy. 모든 게 완벽해. 내가 걱정은 내가 세상에서
뭐 섹시한 것도 해보고 귀여운 것도 해보고 좀 걸 크러쉬 같은 느낌도 해보고.
완전 내꺼 오빠 내꺼 완전 내꺼 걱정하지 마. 난 오직 오빠만을 바라보니까 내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맘에 들어. 자꾸 내 맘을 더 따라가 해. 처음 느끼는 느낌 자꾸만 웃긴. Baby just come to me. 억지로 멍들이지 않아도 멈춰. That's my boy. 모든 게 완벽해. 내가 내가 걱정은 내가 세상에서 하나뿐인 오빠 내꺼 머리부터 내꺼 발끝까지 내꺼.
미리 촬영하다 보니까 계절이 아직 물이 굉장히 차가운 날씨에 찍었어요.
아, 아, 추우셨구나.
네.
새벽부터.
그래서 풀장 촬영이 있었는데 비 맞으면서 다 수영장에 빠지고 이런 장면도 있어요.
네. 아, 고생 많으셨네요.
또 남자들에 대한 알쏭달쏭한 마음을 표현한 여자의 마, 마음 노래거든요.
알쏭달쏭 헷갈리게 하지 마. 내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을 봐.
<laughs> 저희가 오 년 차이긴 하지만 아직 정상에 선 것도 아니고 그만큼 인지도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도 솔직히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근데 저희는 그런 거에 기죽지 않고요. 타히티라는 그룹이 끊임없이 대중들 앞에 나와서 노래를 하고, 어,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룹이다라는 인식만 들었으면 좋겠어요. 그걸로도 저희는 행복합니다.